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특수학교에 다니는 발달장애 학생이 통학버스에서 수차례 소란을 피웠다는 이유로 승차를 거부당했습니다. 학부모는 학교를 다니지 말라는 거냐며 강하게 반발하고 있는데 학교와 통학 차량 근무자들도 폭행까지 당했다며 고충을 토로하고 있습니다. 허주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16살 지적 발달장애 아들을 둔 부모가 교육감실을 항의 방문했습니다. 인제에는 특수학교가 없어 속초까지 매일 왕복 2시간을 통학버스로 오가야 하는데 승차를 거부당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장애 아들은 통학버스 안에서 소란을 피우고 통학지도원을 폭행해 전치 2주의 부상을 입히기도 했습니다. 부모는 아들의 잘못을 인정하면서도 그렇다고 승차를 막는 건 학교를 다니지 말라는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주무관이 버스 못하게 막아? 저는 이거는 있을 수도 없다고 봐. 죽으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렇게 아픈 애들은 학교도 가지 말아야 돼.
이에 대해 학교 측은 운전 주무관의 승차 거부는 분명 잘못이라면서도 그동안 통제가 힘들어 작년에는 추가 인력을 지원하는 등 최대한 애써왔다는 입장입니다. 통학버스 운전 주무관과 통학지도원들도 장애가 심한 이 학생의 충동적인 행동 때문에 안전의 위협을 느끼고 있다고 고충을 토로합니다.
그 움직이는 차량에서 위험 요소가 있는 데서 지금 근무하는 입장이라서 저희는 다른 학생들도 위해야 되기 때문에.
강원도 장애인 부모연대는 승차 거부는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라며 통제가 힘들다면 교육당국이 적극적인 대책을 마련했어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힘이 센 남자 승차 도우미를 고용을 한다든지, 그리고 뭐 하다못해 뭐 운전기사님께서 위협을 느끼신다 그러면 운전석에 칸막이를 설치하셔서.
장애인 등에 대한 특수교육법에도 학교장은 특수교육 대상자의 통학 차량과 인력 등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돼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선생님들의 장애인식 교육과 또 선생님들의 그런 앞으로의 그런 연수를 통해서라도.
강원도교육청은 특수학교 통학버스 인력과 예산을 투입하는 등 뒤늦은 수습에 나섰습니다. 이번 통학버스 승차 거부를 계기로 장애 학생을 둘러싼 여러 가지 문제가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장애 정도에 따른 예산과 인력 지원 등 세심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
강원FC가 올 상반기 결산을 마친 결과 20억 원 가까운 영업 손실을 기록했습니다. 전력 보강을 통해 선수단 운영비가 대폭 늘어났기 때문인데 후반기 남은 일정 동안 흑자 경영과 높은 성적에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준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강원FC의 올 상반기 회계 보고서입니다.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18억 6천여만 원으로 지난해 같은 기간 3억 7천여만 원의 흑자에 비해 큰 폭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이처럼 강원FC의 영업이익이 곤두박질 친 이유는 선수단 운영 비용이 대폭 증가했기 때문입니다. 올 상반기 선수단 운영 비용은 89억 원, 지난해 74억 원과 2019년 57억 원 등 지난 5년 가운데 가장 높습니다. 다른 시도민 구단인 대구FC 31억 원과 비교하면 3배에 달합니다. 강원FC는 올 시즌 최용수 감독과 이영표 대표 체제에서 몬테네그로 국가대표 출신 디노 등 대규모 전력 보강에 나서며 경영 상황이 악화됐습니다.
염치불구하고 제가 좀 도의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산 더 주십시오. 그러면은 정말 좋은 팀 만들어서 모든 분들에게 기쁨이 되는 그런 팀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영업 손실을 감수한 강원FC의 공격적인 투자가 결실을 맺기 위해선 후반기 성적이 중요합니다. 상위권 진출 여부를 결정짓는 리그 남은 경기는 이제 5경기. 상위권 도약과 함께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에도 진출해야 수십억 원의 수익을 추가로 거둘 수 있습니다.
네, 강원FC는 지금 구단 역사상 두 번째 파이널 A 진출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를 통해 수익 구조 다변화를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 용품 수익이라든가 입장 수익, 스폰서 수익 등.
강원FC가 적자 운영에서 벗어나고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을지 남은 후반기 일정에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준호입니다.
오늘 속초 지역을 마지막으로 강원 동해안의 모든 해수욕장이 폐장했습니다. 속초시는 지난달 9일부터 50여일 동안 속초 해수욕장과 등대, 외옹치 등 3개 해수욕장을 운영해 안전사고 없이 지난해 2배 수준인 92만여 명의 피서객이 다녀갔다고 밝혔습니다. 속초시는 지난달 23일부터 이달 7일까지 야간 해수욕장을 운영했고 일몰부터 새벽까지 해수욕장 단속 활동을 강화해 폭죽 관련 민원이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낮 12시 50분쯤 동해시 묵호역 인근 터널에서 50대 남성이 KTX 열차에 치여 숨졌습니다. 강원소방본부와 코레일에 따르면 동해시 부곡동 두진터널 선로에서 청량리로 향하던 KTX 열차에 50대 남성이 치여 숨졌으며 이 사고로 열차 운행이 1시간가량 지연됐습니다. 코레일과 경찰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이보다 앞선 정오쯤에는 폐장한 양양군 하조대 해수욕장에서 물놀이를 하던 40대 남자와 8살 여자아이가 파도에 휩쓸려 바다에 빠졌다가 자력으로 빠져나오기도 했습니다.
원주시 지정면에 건립되는 아스콘 공장에 반대하는 주민들이 가두 시위에 나섰습니다. 원주 아스콘 공장 반대 비상대책위는 오늘 원주시청 앞에서 아스콘 공장 승인 철회를 요구하는 집회를 개최하고 시청에서 출발해 법원 사거리를 돌아오는 시가행진을 벌였습니다. 지난달 출범한 비상대책위는 앞서 원주시장과 국회의원, 지역 정치인 등과 면담을 갖고 아스콘 공장 반대 목소리를 전달했습니다. 한편 지정면 보통리에 예정된 아스콘 공장은 지난 6월 원주시로부터 최종 건축 허가를 받은 상태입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빙상 경기가 열렸던 강릉 아레나에서 e스포츠 결승전 경기가 열렸습니다. 강릉시가 적극적인 지원을 약속하며 유치한 이번 대회는 지난 27일 전야제에 이어 어제는 롤 종목의 서머 정규리그 1위와 2위인 젠지와 T1의 결승전이 치러져 10,000명가량의 관객이 찾았다고 밝혔습니다. e스포츠 경기인 LCK 대회 결승전이 지난 2014년과 2018년 부산 대회를 제외하고 수도권 이외에서 열린 건 지난 10년 동안 이번이 처음입니다. 닷새 전 4,600명에 달했던 강원도 하루 확진자 수가 2,000명대로 절반 가까이 줄어드는 등 감소세가 뚜렷해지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6시 기준 신규 확진자는 춘천 381명, 원주 380명, 강릉 175명, 속초 101명 등 1,514명으로 누적 확진자는 67만 1,000명을 넘겼습니다. 반면 중환자 병상 가동률은 78.3%로 하루 전보다 10%포인트 넘게 늘어 10개 병상만 남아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